저번 주에 스콘을 만들고 남은 재료들로 오늘 아침에는 French toast casserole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준비물은 식빵, 버터, 크림, 계란, 시나몬 가루, 팬케이크 시럽, 설탕, 바닐라, 약간의 소금입니다. 우선 계란 2개를 까서 잘 섞어준 후 생크림이나 우유 한 컵 정도 부어줍니다. 여기에 바닐라 약간, 시나몬 가루를 넣고 잘 섞어주어 커스터드 재료를 준비해 놓습니다. 프렌치 토스트를 구울 오븐팬에 버터를 잘 발라주고 그 위에 설탕을 한 겹 정도 뿌려줍니다. 식빵은 깍둑 썰어서 팬 위에 올려주고 커스터드 액체를 부어서 잘 섞어줍니다. 그 위에 설탕과 시나몬 가루를 한 번 더 뿌리고 소금도 약간 넣어줍니다. 오븐 화씨 350도에서 35분 정도 구워준 후 냉동베리를 전자레인지에 약간 데워준 것을 곁들이고 팬케이크 시럽을 뿌려서 커피와 아침으로 먹었습니다.